저는 지리... 아,
야, 태림아.
아.
제가
고양예고에 들어가고 싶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세요. 안녕하세요. 이번 이천십구 학년도 고양예술고등학교에 입학하게 된 이지혜라고 합니다. 네, 제가 합격했을 때 소감은 일단 합격이라는 단어가 저에게 와닿았을 때, 어, 제 노력과 선생님의 노력이 머릿속에 스쳐 지나가면서 아, 되게 감동적이었고 기뻤던 것 같습니다. 제가 준비생으로서 고양예술고등학교에 합격할 수 있는 팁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우선 고양예고 시험 내용으로는 내신 오십, 실기 오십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어, 그리고 주특기, 그리고 자유연기를 했는데 저는 연기로는 굿닥터의 니나 역을 하였고 특기로는 무용을 하였습니다. 어, 우선 연기와 특기를, 특기가 끝나면 질의응답이라는 것을 하는데요. 저에게는 질의응답이 되게 중요하다고 느껴졌습니다. 어, 어, 저에게는 저에 대한, 자, 저의 자신에 대한 것을 많이 물어본 것 같았고, 예를 들자면 뭐 연기 얼마나 배웠냐, 어디 학원 다녔냐 등을 물어보셨고, 왜 연기가 하고 싶냐고 물어보셨습니다. 어, 제가 주, 정, 입시 준비를 어떻게 했냐면요. 어, 일단 선생님 말들을 되게 잘 새겨들였고, 어, 희곡, 영화, 드라마 이런 것을 많이 보면서 많은 것을 깨달았고, 그리고 무용을 할 때 다리 찢기가 잘 되지 않아서 계속 연습하고 또 찢고 또 찢고 찢는, 찢었던 것 같아요. 어, 제가 실기시험을 준비하면서 가장 걱정됐던 것은 일단 제가 긴장을 많이 하여서 좀 너무 걱정됐던 것 같고, 그리고 성적이 좀 좋지 않아서 너무 걱정됐고, 그리고 키가 좀, 좀 작아서 걱정됐던 것 같습니다. 제가 극복할 수 있었던 방법은, 어, 일단 성적은 이미 지나간 아니니까 어, 실기를 잘 보려고 엄청 노력했던 것 같고, 그리고 키는 저번보다 오 센티미터 컸습니다. 그리고 긴장감은 어, 모의고사를 많이 쳐서 그 시험장 분위기에 익숙해질 수 있도록 많이 연습하였고요. 어, 제가 이렇게 걱정했던 것은 어, 제가 실력이 부족했기 때문에 그렇다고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여러분도 연기에 대해서 많이 공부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일단 정샘 액터멘토는 어, 되게 가족 같은 분위기인 것 같아요. 어, 그리고 모의고사를 많이 열어서 시험장 분위기에 극복할 수 있게끔 만들어주고요. 그리고 무엇보다 선생님들 열정이 가장 짱인 것 같습니다. 어, 일단 뒤에서 저를 항상 응원해주시는 부모님 정말 감사드리고요. 어, 저희 때문에 항상 고생하셨던 원장 선생님, 그리고 저, 제 담임 선생님 정말 감사드리고, 그리고 제가 멘탈이 깨졌을 때 항상 옆에 있어줬던 친구들아 너무 고마워. 어, 일단 웃으세요. 웃는 게 가장 중요한 것 같아요. 어, 긴장을 하지 말고 항상 밝게 밝게 웃으면서 잘 하면 좋은 결과가 있을 거라고 꼭 말해주고 싶습니다.